안녕하세요, 근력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고멤분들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다른 분들도 신청해 주셔서 그분들도 몇 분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양닝님이시고요. 어디 보자. 양닝님. 어디 보자. 양닝님 소개요. 소개. 소개요. 소개 부탁드려요. 양닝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이분은 양닝님이시고, 어, 이분은 평범님, 평범님이십니다. 이거 전번에 구림님으로 했는데, 그거 닉네임을 바꿔서, 어, 평범님으로 바꾸셨어요. 어, 평범님 소개요. 소개 부탁드려요. 해주세요. 소개요. 소개 부탁드려요. 고멤 평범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평범님. 그리고 여기는 제 자리였고요. 어, 이분은 전번에, 전번에 그거, 어, 학교 가신 분인 밀크님이십니다. 밀크, 밀크님도 소개요. 아, 네, 먼저 하셨고요. 이분은 블럭님이신데, 이분도 고멤이세요. 블럭님 소개, 소개요. 블럭이라고 합니다. 이분은 운영자를 한번 볼 텐데요. 이분은 운영자, 어, 장군님이십니다. 장군님 소개 부탁드려요. 장군님 소개. 이분이 운영자시에요. 운영자. 이분이 운영자예요.
운영자 소개 부탁드려요. 소개 소개. 운영자 장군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어, 원래는 그거 열 명 모집하려고 했는데요. 지금 고멤분들은 일곱 명이고 그리고 운영자분들은 두 명인데 몇 분은 참여가 불가능해서 고멤 저까지 합해서 다섯 명, 그리고 운영자 한 분 이렇게 해가지고 소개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쯤 돼서 마인크래프트 근력의 고멤, 고멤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세요.